막 이거를 막 꼼꼼하게 볼 시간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지문을 다 읽고 풀진 않아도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면 좋겠지. 근데 주제가 명확하게 보인다 싶으면 어디로 가봐? 선택지로 가봐야지. 가서 딱 들어맞는 게 있으면 걔가 답이야. 그래서 그냥 그 다음부터는 쭉 빨리 읽었을 때 막 역접으로 바뀌는 부분이 안 나온다. 그럼 그거 답으로 그냥 가면 되는 거잖아. 시간 아껴서 풀어야 돼요. 빈칸이 이거야. 그것은 아이디어 빈칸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야. 이 앞문장에 대한. 그럼 앞문장에 보니까 어디부터부터 시작하냐면 but 여기부터 시작되는 거야. 하지만 현실에서는 가장 큰 barrier가, barrier가 무슨 뜻? 장벽이지. 이 단어 모르면 안 돼. 엄청 많이 나와. 가장 큰 문제거리야. 장벽. 근데 to originality 어디에 대한? Originality가 뭐죠? 독창성이지. 독창성. 독창성에 있어서 근데 제일 큰 문제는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아이디어 generation이 큰 장벽이 아니래요. 아이디어 generation이 뭐야? 발생, 생성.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바로 뭐냐면 아이디어 빈칸이 문제래. 그러면 도대체 뭐를 갖다가 우리가 찾아야 되냐? 그럼 첫 문장 이제 보면 뭐뭐 할 때 우리가 bemoan한대요. 이거 우리 수능 특강에서 벌써 두 번째인가 나오는 것 같아. Bemoan이 무슨 뜻이야?
한탄.
한탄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한탄하는 거 있잖아. 우리가 한탄할 때 우리가 뭘 한탄하니 지금? 부족, 결핍 이거를 한탄하는 거야. 근데 of originality니까 이 세계에서의 세상에서 뭐의 부족이야 지금? 독창성이 부족해. 이거를 우리가 한탄할 때 우리는 blame, 비난을 해. 이 그것을, 그것이 뭐겠어? 이 독창성이 부족한 거. 요거를 갖다가 on 어디에다 대고 우리가 비난을 하냐면 absence에 대해서 비난을 한대요. Absence가 뭐지? 부재잖아. 근데 of creativity 뭐가 지금 없는 거야? 창의성이 없어. 아우, 창의성이 없어서 지금 독창성이 없는 거야 라고 우리가 비난을 한대요. 근데 이렇게 딱 나와서 분위기 어떨 것 같아, 얘들아? 근데 이게 맞아요 이러겠어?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그러겠어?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겠지. 그래서 if only 나왔어요. 만일 뭐뭐 할 수 있다면, 만일 뭐뭐라면. 이것도 지금 가정법이지. 두 번째 문장 가정법이야. 내신에서는 이런 거 잘 나오는데 고3은 이런 거 쓰라고 잘 안 나오죠. 가정법. 얘가 could 나왔고 여기에 would가 있겠지. 만약에 말이지 사람들이 뭐 할 수만 있다면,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 더 많은 novel idea. 이거 소설 아니지. 지금 얘 형용사로 쓰였으니까 얘 무슨 뜻이에요?
얘 형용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니? 소설 말고. 참신한, new의 뜻이죠. new. 사람들이 보다 더 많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 수만 있다면, 그럴 수 있다면 we would all be better off. 우리는 better off는 그냥 더 좋은 이거예요. 우리는 더 좋을 수 있을 텐데. 근데 그렇다는 거야, 못 그렇다는 거야? 지금 현재는 못 그렇다는 거야. 어쨌거나 사람들이 아이디어 새로운 것만 좀 만들어내면 좋을 텐데 지금 그 얘기야. 뭐 근데 말이지. 그 여기서 뒤집는 거야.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잖아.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못 만들어서 문제가 아니야. But 하지만 현실에서는 가장 큰 독창성에 대한 장벽은 아이디어 생성이 아니라 아이디어 빈칸이야. 자, 여기까지 읽었어. 얘가 뭔지 찾아낼 단서가 앞문장에서는 있어요? 없어. 그러면은 답 어디에서? 뒷문장에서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야? 한 분석에서요. 한 분석에서요. When 뭐뭐 할 때야. over니까 이상이죠. 200 people. 200명 이상의 사람이 dreamed up. 이거 꿈꿨다, 생각해내다 이런 뜻이야. 생각해내다. 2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생각해냈어. 뭐를 생각해냈어요? 이걸 목적어로 보면 돼. 뭐뭐 이상을. Than 뭐 이상을 생각해냈냐면 a thousand ideas니까 몇 개가 넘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거야? 1,000개가 넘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어? 200명 넘는 사람이요? 1,000개가 넘는 아이디어를 지금 생각해냈어. 근데 뭘 위해서? 새로운 벤처나 제품을 위해서 오, 아이디어를 1,000개가 넘게 지금 생각해냈어요. 그리고 87%가 완전히 얘가 보어잖아. Unique. 독특한 거야. 그럼 지금 잘 봐봐. 200명의 사람이 아이디어를 냈는데 1,000개가 넘는단 말이야. 근데 1,000개가 넘는 거에 87%가 완전히 독특해. 그럼 아이디어를 생성을 못한 거야? 그건 아니잖아. 그럼 이쯤 어디 읽다 보면은 이제 그럼 도대체 문제가 뭔지 나올 거야. 우리의 회사들이나 공동체나 우리의 나라들이요. Don't 반드시 고통받고 있는 건 아니야. 뭘로부터 고통받는 건 아니에요. 지금 새로운 아이디어의 부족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럼 뭘로 고통받고 있는 거야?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앞문장에 주어겠지. 우리의 회사나 공동체나 이 나라들이요. 여기가 지금 동사인데 be동사에 ed 붙어 있지. 수동태지. constrain이 무슨 뜻이야? constrain. 구속하다, 제약하다 이런 뜻이잖아. 얘네들이요, 이 나라들이 구속받고 있는 거야. 구속당하는 거야. By. 이거 답이지. 뭐에 의해서 지금 제약받고 구속당하는 거야? 부족이야. 사람이 부족해. 근데 who? 어떤 사람이 지금 부족한 거니? 얘 동사죠. excel이 동사로 무슨 뜻?
능가하다, 탁월하다 이런 뜻이지. 탁월한 사람들이 부족한 거야, 지금. 그럼 뭐를 잘하는 애들이 부족한 거야? At choosing the right novel idea. 이게 답이지. 선택하는 거야. 올바른 참신한 아이디어를 선택하는 걸 탁월하게 하는 사람들이 부족해. 그럼 결국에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지 못한 게 아니라 좋은 아이디어를 뭐 하는 걸 못한다는 거야. 선택하는 걸 못한대. 그럼 답은 나왔어. 1, 2, 3, 4, 5번 중에서 뭐겠어요? 1번이지. 선택. 요거를 못한 거야. 그럼 요 나머지 뒤에 거는 뭔데요? 어, 선생님, 세그웨이가 뭐예요? 세그웨이 동격으로 여기 설명하는데 이거 무슨 자전거 같은 그런 거야. 그럼 자전거 같은 이런 세그웨이는 여기서 왜 나오는 거야? 예시지, 예시. 뭐에 대한 예시가 나와야 돼, 지금? 잘 선택해? 잘 못 선택해? 잘 못 선택하는 예시가 여기 나올 거예요. 그지? 그래서 이 세그웨이라는 게 뭐냐면 두 개의 바퀴가 있는 거고 스스로 균형을 잡는 개인용 transporter야. 운송수단이에요. 어쨌든 얘가 주어잖아. 이 세그웨이라는 애가 was 뭐였냐면요. A false positive였대요. 이거 false는 뭐예요? 오류, 잘못 이거잖아. 그럼 positive니까 뭐예요? 긍정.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건데 뭔가 긍정적으로 잘못된 거야. 너 이거 시험 문제 뭐였는지 기억날 것 같다. 그지? 일치불일치로 나왔었지. 요거에 대해서 요거 바꿔서. 지금 얘는요. 긍정적일 줄 알았는데 오류인 거야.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 봐봐. 선생님, 이게 무슨 뜻이에요? false positive가요. 긍정 오류라는 건 뭐냐면 그것이 was forecasted였어요. forecast는 3단 변화 어떻게 하지? forecast, forecast, forecast지. 그럼 얘 수동태로 예측하는 거야? 예측되는 거야? 예측이 되어졌어, 얘가. 여기서 it은 뭔데? 세그웨이야. 이 세그웨이라는 게 예측이 되어졌다. As a hit. 뭘로 예측이 되어졌어? 히트 치는 대박 상품으로 예측이 되어졌어. But 근데 turned out 뭐 됐어? 얘를 기준으로 얘가 첫 번째 동사면 얘가 두 번째 동사지. 판명이 된 거야. 세그웨이가. 뭐라고 판명됐어요? 나중에는 얘가 아이고, miss네, miss. Miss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지. 처음에는 오, 히트 칠 거라고 예측이 됐는데 나중에는 뭔가 미스로 판명이 된 거야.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긍정 오류가 되는 거야. 긍정적일 줄 알았는데 그걸 벗어났잖아. 그 다음에 또 여기 세인필드라는 게 나오는데 이건 또 뭐예요? 얘는 미국의 시트콤 텔레비전 시리즈래.
어쨌든 미국의 시트콤 텔레비전 시리즈고 얘는 그럼 뭘로 나오겠어? 오류는 오류인데 무슨 오류로 나와야 돼? 부정 오류로 예시가 나오겠지. 얘는 뭐였냐면 오류는 오류인데 무슨 오류? 부정 오류였던 거예요. 얘는 뭐겠어? 그럼 반대로 아, 얘 별로일 거야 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가 되는 거야? 대박인 거지. 그지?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것은 예측이 되어졌는데 to fail, 뭐 할 거라고 예측되어졌어? 실패할 거라고 예측되어졌어. 부정적으로 예측이 되었단 말이야. 마이너스로. But 근데요, ultimately 궁극적으로는 얘가 flourished, 번성했지. 그지? 성공했단 말이야. 그래서 의고에서는 요거를 갖다가 바꿔서 내는 일치불일치로 긍정 오류인지 부정 오류인지 그거 문제 나왔었다. 그지? 여기서 모르는 단어 없지. exchange 교환, 콜렉션 수집, development 발달, implementation이 뭐예요? 이거 뭐야? 시행, 실행, 이행 요게 되는 거지. 그래서 1번에는 이렇게 돼서 아이디어를 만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선택을 잘 못했구나. 이렇게 푸시면 되지. 그 다음에 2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2번. 얘도 빈칸이 맨 마지막 문장에 있어. 뭘 집어넣어야 되나?